이스라엘의 에브라임이라는 이 읍과 같은 마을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아내가 두 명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한나라고 한 사람은 브닌나라고 하는데, 왜 두 명 있었냐면 처음에 한나가 이제 본처였는데 아기를 낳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브닌나라는 후처를 얻어서 아기를 낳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후처인 브닌나가 아기를 낳자 본처인 한나를 막 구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처인 한나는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습니까? 자기는 아기도 낳지 못한 사람에 남편 빼앗겼는데 세상에 그 후처가 자기를 막 구박하니까 그야말로 그 인생에는 슬픔이 한이었고 앞길에 막막한 구름만 낀 그런 인생 삶을 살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처음에는 자기 남편에게 남편이 자기를 사랑하고 좋아하는지 아닌지 자식 때문에 어떻다 하고 막 하소연하고 남편에게 앙탈하고 울고불고 합니다. 그러면 엘가나는 그 한나를 위로도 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않느냐. 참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열 아들 낫지 않냐. 그러면서 위로를 하면서 무엇인가 줄 때도 브닌나보다 후처보다 더 많이 줍니다. 그러나 그런 위로도 한나의 슬픔을 감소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막 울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앙탈도 했지만 결국 어쩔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한나는 이제 성전, 오늘날 교회로 갑니다. 이제 성전에 가서 한나는 울면서 남편 앞에서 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웁니다. 사람의 위로가 되지 못하고 인력, 사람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것을 알고 그녀는 하나님 앞에 자기 마음을 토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슬픔이 깊은 것만큼 그 기도도 깊어져서 밤에 늦도록 계속 기도를 한 것입니다.
이 한나의 기도하는 시작을 보면 그녀는 무슨 위대한 일로 기도를 하기 시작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것처럼 지극히 개인적이고 작은 자기의 슬픔을 못 이겨서 그녀의 원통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기도의 출발이, 이 신앙의 출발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 뭐 위대하게 나라를 구해라, 인류를 구해라 이런 위대한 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으로 내가 아픈 내 고난, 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로서 또 그냥 한 인류의 한 사람으로서, 인류애를 가진 사람으로서 리비아의 1만 6천 명이 여러분 홍수로 죽어버렸다고 합니다. 1만 6천 명. 거기 아이들이 6천 명 정도 된답니다. 아이들이. 여러분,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리비아를 위해서, 여러분, 모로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할 때 이래서는 안 된대 하면서 기도하는데 제 가슴에 찬바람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제게 자식이 무슨 일이 있다, 자식이 병이 들었다, 그런 어떤 무슨 일이 있으면 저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기도하고, 그때 제 가슴에는 찬바람이 지나간 것이 아니라 바늘로 찌른 것처럼 막 괴롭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비슷할 것입니다. 저는 그런 저를 가만히 생각하다가 참 우리 사람들이 많이 비판하는 기복적이란 말, 이기적이란 말이 저에게도 해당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아니, 지금 리비아에는 16,000명이 다 죽어버리고 지금도 오늘 저녁도 여러분 밥을 굶고 잠자리에 들고 추워서 얼어 죽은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나온대. 내 손에 가시 하나 박힌 것 같고 잠 못 들고 애타게 기도한 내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은 다 어떠냐? 이기적이란 것입니다. 기복적이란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사람이란 것이 얼마나 이기적이냐. 남이 죽든 말든 내 손에 가시 하나 박힌 것 가지고 막 그걸 최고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우리 이 정말로 이기적인 이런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부끄럽지 아니할 수 없, 그런 생각을 하다가 조금이라도 제가 양심이 있어 그런지 눈물이 났습니다. 인간은 이렇구나. 내 자식 문제 가지고 자다가 불떡 일어나서 기도한대 가시 하나 박힌 거 가지고 남은 죽든 처박히든 머리가 다 깨져버리든 굶어서 지금 자꾸 죽든 울든 무심하구나. 눈물이 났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너무나도 그렇게 강팍하니까 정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데 인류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는데 강팍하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내 손에 가시라도 박히게 해서 어떤 나를 아프게라도 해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기도의 자리로 불러들이는데 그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요즘 저는 교회 일로 아파가지고 3일간 심야 철야 기도를 드렸습니다. 한나도 그렇게 자기 슬픔, 자기 연민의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그 다른 사람들의 더 불행한 사람은 많지만 자기 일이 너무나도 간절하니까 한나는 막 기도하다가 하나님 아들을 낳게 해주시면 하나님께 삭도를 대지 않겠다는 것은 나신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종으로 바치겠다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기도를 합니다. 그러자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기쁨이 생깁니다. 그리고 원망과 슬픔이 사라져서 얼굴에 근심의 빛이 없어지고 나서는 정말로 아들을 낳게 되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사무엘이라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위대한 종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우리는 오늘 설교 제목대로 승화라고 합니다. 슬픔이 승화되는 것. 여러분, 승화라는 말 어떤 뜻입니까? 어떤 사물이나 어떤 현상이 더 높은 수준으로, 좋은 수준으로 바꿔져 버리는 것을 승화된다랍니다. 예를 들자면 물질에서는 나프탈린을 보면 우리가 나프탈린 있지 않습니까? 나프탈린 고체입니다. 고체가 대부분은 액체가 된 후에 기체로 발화됩니다. 근데 나프탈린은 어떻습니까? 고체인데 액체가 되지 않고 바로 기체로 날아. 이것을 물질의 승화라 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한 단계를 뛰어넘어서 좋은 것으로 변해버려요. 그래서 나프탈린이 딱 고체가 기체가 돼버리면 세균을 죽이고 냄새를 억제하는 좋은 것으로 되는 것입니다. 승화는 좋은 것입니다. 물질에서도. 그럼 우리 사람에게 정신에서 승화는 뭘까요? 내 아픔이, 내 부끄러움이, 내 욕구가 변해가지고 아주 가치 있는 사람이 되거나 가치 있는 어떤 깨달음을 얻거나 축복된 일로 바꿔져 버린 것입니다. 이게 승화입니다. 승화는 굉장히 귀한 것이죠. 한나는 처음에 남편에게 앙탈하고 막 분인하고 싸우고 원망하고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슬픔이 복이 되고 사무엘 아들을 낳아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로 하나님 종으로 세우는 승화를 이룬 것입니다. 이런 승화를 우리 인생에 일으킨 사람은 도약적인 복을 받고, 이런 승화를 여러분 만들어낸 사람은 정말로 지혜 있는 큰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도 이런 승화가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설교의 주제입니다. 첫째, 승화가 되려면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뭡니까? 내 문제, 나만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 문제를 하나님과 함께 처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육신적인 일을 영적인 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는 표면만에 일어난 일만 본 것이 아니라 그 근원을 보는 것입니다. 기도는 오늘만 보지 않고 내일까지 내 인생을 보는 것입니다. 기도는 지금 일어나는 일을 한 가지만 보지 않고 내 인생 전체를 통괄해서 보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도가 중요한 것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만을 생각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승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거의. 우리가 어떤 슬픈 일이나 내 뜻대로 안 되는 일이 일어났을지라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면 그 내 뜻대로 안 되는 일이나 우리가 슬픈 일이라도 한나처럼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승화되는 좋은 역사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나가 남편의 위로에 만족했다면, 브닌나가 만약에 그녀를 구박하지 않았다면 한나는 기도도 하지 않았을 것이고 사무엘이라는 이스라엘의 최고의 선지자를 낳지도 못했을 것이고 기도의 어머니라는 만고의 아름다운 표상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기도함으로써 그 아픔이 승화되어서 이런 귀한 삶으로 그 인생이 바꿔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슬픈 일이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된 일이 있습니다. 원수 같은 나를 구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불행한 것 같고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신앙적으로 보면 그 약한 것이, 그 슬픈 것이 도리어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가고 하나님과 함께 그 일을 해결하려고만 할 수 있다면은 그 우리의 약하고 부끄럽고 못난 것들이 아름답게 승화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그래서 바울은 자기 몸에 간질병이 있었습니다. 간질병이 있어서 너무나도 부끄럽고 괴로워서 늘 기도했습니다. 다 매달리면 그것 때문에 기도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바울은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받아서 바울의 손수건만 대도 사람이 병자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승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 가장 강함이라. 여러분 이 말 아시겠습니까? 내가 약할 이때 가장 강하다는 이 말을 우리가 여러분 이해하겠습니까? 어린아이가 열이 펄펄 날 때 누가 가까이 있습니까? 어머니가 한시도 안 떼고 눈 떼고 옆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약할 때에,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은 우리 옆에서 여러분 우리를 지키고 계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 한나의 기도를 생각해 봅니다. 그는 하나님께 밤늦도록 오래 깊이 기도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보고가 아니라 하나님 다 우리 아신다겠습니다. 내 있어야 할 것을 우리 여러분 있어야 할 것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시고 주신 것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주십니다. 아시죠? 그 믿음의 표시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는 표시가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주시겠다는 약속을 내가 믿어야 됐는데, 여러분 믿은 것이 뭐냐면 바클레이라는 유명한 성경학자는 우리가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한 것이 아니라 나를 설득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해하겠습니까? 나를 설득한 것이다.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기도해 놓고도 못 믿은 것입니다. 내가 못 믿습니다. 내 자신의 자의식이 여러분 좋지 않아서 자기가 자기를 못 믿습니다. 그래서 바클레이 말대로 우리는 기도는 내 믿음 주십시오, 믿음 주십시오. 내가 그것을 믿음은 받아들인 그릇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릇입니다. 제가 늘 반복하죠. 그릇이 엎어져 있으면 어쩝니까? 아무리 비가 쏟아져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릇이 깨져 있으면 어쩝니까? 거기 이상은 절대로 차지 않고 넘어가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는 그릇임으로 하나님 내 그릇을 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것을 하늘 향해서 입을 벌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나는 밤새도록 엘리 제사장이 보니까 술 취한 것 같습니다. 깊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믿음이 생긴 표시가 하나 있는데 뭘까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제가 계속 반복합니다. 믿음이 우리에게 생긴 표시는 우리 얼굴에 빛이, 믿음의 근심의 빛이 사라진다. 오늘 한나의 얼굴에 무엇이 없더라? 슬픈, 여러분 어때요? 근심의 빛이 없더라. 기도하러 갈 때 어떻겠습니까? 울고 불고 막 괴롭고 난리가 났겠잖아요. 그러겠죠. 예? 그런데 기도 딱 하고 나서 이게 바로 응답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적으로 말하면 뭐 이해 못하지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보겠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심리학자들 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운명의 일이 나타나려면 제일 먼저 생각, 마음으로 온답니다. 알겠죠? 마음이 변화되고 옵니다. 마음이 변화되지 않으면 좋은 것이 와도 안 보입니다. 모릅니다. 마음이 변화되고 다음에 복이든지 화든지 올 때 그 다음에 어디로 보인지 어디로 나타나진지 온 줄 아십니까? 얼굴로 나타난다.
여러분, 항상 웃고 긍정적이고 소망 있고 내 마음대로 그 잘 안 돼요, 사실은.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복이 있습니다. 반드시 일이 풀립니다. 심리학자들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인이 얼굴로 옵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바뀌고 얼굴이 바꿔지면 그 싹이 우리 환경으로 열매로 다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람 판단할 때 여러분, 사람 볼 때 뭘 보고 하면 좋겠습니까? 그 말? 심리학자들은 말은 한 20, 30%만 믿어라 그럽니다. 너무 말한 거예요. 아무리 잘해도. 그런데 얼굴은 70, 80%를 믿어라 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숨길 수 없는 것이 얼굴에 나타나는데 흔히 말합니다. 가난은 숨길 수 없고 재치기는 숨길 수 없고 사랑은 숨길 수 없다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일리 있죠? 얼굴에 분명히 보면 얼굴을 보고 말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게 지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나의 기도 응답이 먼저 마음으로 왔고 그 다음에 얼굴로 나타났고 그 다음에 정말로 환경 임신으로 해서 사무엘 선지자를 얻은 것입니다. 우리가 근심 걱정이 오면 근심 걱정도 얼굴에 나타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한 심리학자는 근심 걱정을 많이 한 것은 마귀에게 그 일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고 마귀한테 기도하는 것이라 하대요. 무서운 말이죠. 그래서 근심 걱정을 하면 여러분, 어떤 문제 해결이 된 것이 아니라 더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그때 우리는 어디로 나와야 됩니까? 한나처럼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근심 걱정을 물리쳐서 우리의 안색이 변할 때까지 우리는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기도할 때 늘 새벽 기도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기도할까요? 성경에 얼마나 기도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대체로 아까 심리학자들이나 우리 성경이 말하면 얼굴의 안색이 변할 때까지, 내 마음이 변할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한나처럼 마음과 얼굴이 변화가 되면 응답이 온다는 것을 믿고 거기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에 승화는 그러면 어떻게 감당하고 이루어져야 되는가? 처음에 한나는 남편에게 앙탈도 했고 너무나도 자기 인생의 앞길이 까마니까 헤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헤어져 친정으로 가기 전에, 요즘 말하면 법원으로 가기 전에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뜻을 얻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믿음 있고 없고는 목사가 믿음 있고 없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응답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것이지 목사라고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원수가 있으면 같이 미워하죠. 안 갚으면 하죠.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그것을 치환이라고 그랬습니다. 대치. 그러나 신앙 있는 사람은 저 원수와 같이 하지 않게 해달라고, 내가 원수를 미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집에 문 붙이는 교패에 이런 것을 썼습니다. Fear knocked at the door. 두려움이 걱정이 와서 우리 문을 두드렸더니 여러분, faith answer, 믿음이 가서 답을 했더니 there was no one there. 거기는 아무도 없더라. 두려움이 우리 자꾸 우리를 두드립니다. 똑똑똑. 그때 내가 나가면, 내 고집이 나가면, 내 생각이 나가면, 내 꾀가 나가면 두려움은 계속 우리 집에 들어오려고 두드립니다. 그럼 무엇이 나가면요? Faith answered. 대답, 믿음이 나가서 믿음으로 응답했더니 거기에는 아무도 없어요. 두려움이 도망가 봅니다. 믿음으로 반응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약점이 변하여 능력이 되고 고난이 변하여 축복으로 전환된 것입니다. 슬픈 마음이 있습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된 일이 있습니까? 괴로운 일이 있습니까? 부디 원합니다. 한나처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다. 한나처럼 내 마음의 얼굴빛이 갈 때 믿음이 생길 때까지, 믿음은 금같이 귀한 것입니다. 그 믿음 있으면 응답받습니다. 분명히 일이 환경이 바꿔집니다. 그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반응을 해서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이 승화되는 그런 복을 누리는 우리 아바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